자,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만큼 오늘의 집 정말 역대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동패동 하면 이슈가 많죠. 3호선 연장 덕이역에서 위로 올라가는 동패역, 운정, 금릉까지 이어지는 최대 수혜 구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 주변에 신축 빌라가 빨리 다 마감이 되었던 지역 등 중에 하나인데 아주 따끈따끈하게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뜨겁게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저도 약간 말이 많이 꼬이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촬영을 계속 해오다가 방문을 드렸습니다. 방문을 하고 와서 보니 여기 집은 꼭 빨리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촬영을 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상세 페이지 열어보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자, 초기 지금 진입로 자체가 아주 넓게 되어 있는데요. 충분히 차 왔다 갔다 왕복이 되시고 옆에 공간까지도 남기 때문에 주차 여유가 되실 것 같아요. 외벽 자체가 하단은 라임스톤 고급 자재를 썼고요. 위에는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러 가실게요. 이 알짜배기 땅에 삼각형 같습니다. 그래서 동이 세 개 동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주차는 앞쪽에 되어 있고 일부 세대는 안쪽에 벙커 주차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관 안쪽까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저는 공동현관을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이 되게 고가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집을 방문하셨을 때 현관에서부터가 뭔가 약간의 기대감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내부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신발 수납장 지금 보시는 대로 이게 3칸 일괄 소등 스위치와 옆에 벽부터가 지금 고급스럽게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부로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여기는 복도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방들을 지나쳐서 메인 욕실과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이 기둥, 이 거실부터 한번 바라보시게 되면은 알파룸 공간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아주 넓은 거실로 마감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파 공간하고 TV가 배치가 되어 있는 아트홀까지 거리가 아주 넓습니다. 그래서 요 타입은 요 지금 소파 있는 공간을 알파룸처럼 별도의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니시면 아주 넓은 디귿자형 소파를 놓으셔서 넓은 거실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자체도 너무나 이쁜데요. 주방 쪽도 한번 보실게요. 주방 11자 구조로 보시면 되는데 아일랜드 식탁 자체가 정말 대박입니다. 의자는 일반 의자보다 약간 높은 바 의자를 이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 공간도 전부 다 수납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대로 요즘에 많이 분양하는 타입 중에 이 복도식 구조를 딱 나올 때 이 액자 통창을 많이 시공을 하는 것 같아요. 역시 통창까지도 마감이 돼 있어서 정말 일품입니다. 안에 내부 수납 공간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냉장고 자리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수납장도 꼼꼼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만큼은 정말 일품이죠. 상부장을 없애고 주방 이제 사각 싱크대 위에 아주 통창으로 시공을 해서 시야각도 정말 뛰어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 부족한 수납 공간은 아일랜드 식탁과 이 수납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세탁실 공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세탁실 공간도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주 통베란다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에 충분히 세탁기랑 건조기 같은 가전제품 배치하셔도 이 앞쪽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기서 자그마한 수납장 배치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방하고 거실만 보시더라도 아주 구조가 역시 잘 나왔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생활 공간인 방들을 살펴보는데 제일 먼저 안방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지금 창문은 헤드 옆쪽으로 해서 좌우로 창문이 나 있습니다. 침대 아주 대형 사이즈가 나 있고 바닥은 강마루, 헤링본 타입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자체가 역시 아주 넓게끔 나와 있고요. 반투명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도 시스템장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창문까지 빼곡하게 이 공간만 해도 아주 넓이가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부부 욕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부부 욕실이 웬만한 다른 신축 빌라의 메인 욕실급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이동식 욕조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충분한 샤워 공간하고 함께 이 욕실 안쪽 공간은 아주 넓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요 사진만 봤을 때는 메인 욕실인 줄 알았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선 현관 옆쪽 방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방들을 순차적으로 볼게요. 자, 현관 옆쪽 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침대 놓고 앞쪽에 책상이라든가 수납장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적 여유가 되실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하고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배치가 돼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역시 장점이네요. 자, 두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하고 크기 면에서는 그렇게 많은 차이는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하고 개별 온도 조절기 배치가 되어 있고요. 충분히 침대나 책상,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망의 메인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coughs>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지금 샤워 파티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샤워 공간만 보시더라도 자녀분 충분히 뭐 같이 샤워하실 때도 가능한 넓이입니다. 넓이가 아주 넓고요. 변기랑 세면대, 수건 수납장인데 요즘 이 세면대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마지막에 이제 물때라든가 끼면은 청소면에서도 좀 편리하게끔 역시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 다시 한번 거실을 보시면서, 저는 제가 이 거실을 보면서 정말 반한 것 같아요. 이 기둥 왜 있냐고 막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이것 또한 제가 봤을 때 인테리어입니다. 히트예요. 자, 오늘의 집 뜨겁게 빨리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방문을 원하시면 전화를 주시면은 뭐 분양가라든가 대출 정보 안내를 해드리고요. 제가 오프닝 때 말씀 못 드렸지만 소액 입주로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은 여기까지. 저는 최영현 부장입니다. 또 뵙겠습니다.